자, 우리 돈이 되는 코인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인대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현재 시월 십사일 월요일 다섯 시 십팔 분을 지나가고 있는 이러한 상황이고요. 자, 오늘도 월요일 영상 바로 또 비트코인에 대해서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 돈이 되는 코인 채널에서 거의 뭐 매일마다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꾸준하게 자, 비트코인에 관련되는 이러한 분석을 해드리고 있는데, 자, 여-, 제가 여러분들께 예전에 분명히 그랬었잖아요. 자, 저는 비트코인이 정말 결과적으로 십억이 가는 그날까지 여러분들께 매일마다 영상으로 말씀을 드릴 거다라고 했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여러분들 저는 이런 약속을 꾸준하게 지켜나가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도 그냥 이전에 영상을 보실 때, 야, 진짜 너 영상 매일마다 잘 찍어주는구나, 그냥 이제 그냥 우리가 의리로 한번 눌러줄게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그냥 선심 쓰듯이 자, 이렇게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제가 이렇게 영상을 매일마다 이어나가는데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 자, 꼭 한 번씩 이렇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바로, 어, 영상 시작해보도록 할 건데, 제가 여러분들께 이제 썸네일에다가 이십사 시간 내에 터진다 라고 분명히 이렇게 적어 놓았습니다. 그쵸? 그럼 도대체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생각을 하실 거예요. 이십사 시간 내에 뭐가 터지냐 라고 이제 생각을 하실 것 같은데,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바로 요겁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자, 이제 이렇게 미국 시간으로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오일 화요일에 여러분들 뭐가 이게 나오게 되냐면, 자, 지금 연준 윌러 의사의, 어, 지금 연설이 이제 발표가 된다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네요. 봄, 아, 이렇게 발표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 연준의 월러 이사의 연설에서 여러분들 어떤 내용들이 나오느냐가 우리가 지금, 어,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되냐면, 자, 이번에 여러분들 이 금리 인하에 대해서 분명히 어떤 연설을 진행을 할 건데, 이 금리 인하에 대해서 금리의 방향성에 대해서 분명히 뭔가 하나는 이제 결정이 될 거라는 거예요. 자, 지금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최근에 어떤 얘기들이 나와주고 있냐면, 자, 요렇게 지금 보스틱 애틀랜타 연준 총재 같은 경우는요, 자, 십일월에 에프오엠씨에서 금리를 동결을 해도 된다라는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자, 이거는 이제 보스틱 애틀랜타에서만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니고, 자, 여러 이제 약간 좀 연준의 총재들이 점점점 이런 쪽으로 얘기를 하고 있다. 자, 그래서 현재, 현재 여러분들께서 페드워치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제가 페드워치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페드워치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지금 현재, 어, 십일월에 금리가 동결이 된다라는 이런 의견을 가지고 있는 게 거의 이십구 퍼센트 정도의 이런 의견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자, 보시다시피 지금 이렇게 사 점 오에서 사 점 칠오 퍼센트까지, 어, 어, 한 번 더 금리를 내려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입장이 있고, 지금 사 점 칠오에서 오 퍼센트까지 금리를 동결을 해야 된다라는 입장이 있는데, 이걸 제가 얼마 전에 확인을 했을 때는 이게 이십구 퍼센트였는데 이게 또다시 약간 좀 금리를 동결해야 된다는 쪽이 살짝 이렇게 또 떨어지는 모습이 나오긴 했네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여기에서 이제 금리를 동결을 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이유들에 대해서는요, 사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얼마 전에 이런 피피아이 지수 등이 굉장히 좀 잘 나오게 되면서 자, 확실히 지금 경기가 이제 침체 국면에 들어간다라는 이런 지금 우려감은 많이 없어진 상황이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최근에 경기가 이제 침체가 될 수가 있다라는 이런 우려감들 때문에 사실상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자, 이제는 뭐 금리를 빠르게 내려야 되고, 금리를 빠르게 내림으로써 이제 경기를 빠르게 드라이브 시킬 수 있을 만한 자, 이런 지금 시장 상황을 만들어야 된다라는 얘기들이 많이 나오긴 했었어요. 그쵸? 자, 그렇기 때문에 요번에 구월 달에 금리 인하를 진행을 할 때 영 점 오 퍼센트라는 빅 컷이나 진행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자, 이제 그 뒤로 나와주는 경제지표들을 보다 보니까 야, 이게 경기가 지금 침체가 되는 게 아니고 그냥 어느 정도 delay가 된 것 뿐인 거지, 결과적으로 지금 경기는 또다시 살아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라는 것들이 지금 현재 계속해서 보여지고 있거든요. 자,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이렇게 경기가 계속 살아나는 움직임을 보여줄 때 굳이 우리가 영 점 오 퍼센트의 빅 컷을 해야 되느냐? 저도 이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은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영 점 오 퍼센트의 당연히 금리 인하를 하게 되면은 그만큼 이제 시장의 유동성이 많아지게 되면서 당연히 이제 비트코인이나 뭐 주식 이런 쪽의 시장에는 굉장히 호재로 받아들여질 수 있긴 하겠죠. 근데 여기에서 이제 발생되는 문제가 여러분들 어떤 게 있냐면, 자, 갑자기 영 점 오 퍼센트의 이런 빅 컷을 진행을 해버리게 되면은, 자, 여기에선 여러분들 당연히 자연스럽게 뭐가 됩니까? 원자재들의 가격이 여러분들 정말 미친듯이 뛰어오른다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돼요. 원래 지금 원자재들의 가격 자체가 여러분들 계속해서 영 점 이오 퍼센트나 이런 쪽에 베이비 컷이 나올 거다 라는 이런 전망들 덕분에 지금 이렇게 원자재들의 가격이 그렇게 막 jump up이 되는 이런 모습이 나오지는 않았었는데, 최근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중국에서 경기 부양을 엄청나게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 그러면서 지금 돈을 엄청나게 풀다 보니까 자, 이 돈으로 인해서 갑자기 원자재들의 가격이 꿈틀대고 있는데, 갑자기 여기에서 이제 금리 인하라는 이런 어, 지금 이슈들이 나와주다 보니 원자재들의 가격이 갑자기 순간적으로 엄청나게 뛰어오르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지금 이 원자재들의 가격이 올라간다는 건 여러분들 말 그대로 우리가 이제 어, 일상생활에서 생활하는 이런 생활 물가 자체가 여러분들 높아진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물론 이제 미국이란 나라는 사실 원자재나 이런 것들이 많이 매장이 되어 있는 나라니까 그렇게 크게 상관은 없다라고 쳐도, 자, 지금 원자재들을 많이 수입을 해서 쓰는 뭐 일본이란 나라 아니면 이제 우리나라 같은 뭐 대한민국, 그리고 이제 유럽 국가들 같은 경우는요, 순간적으로 원자재들의 가격이 상승을 하게 되면은 그 나라 안쪽에 여러분들 물가 자체가 일찍이 상승을 하다 보니까, 자, 지금 미국이란 나라 혼자 이렇게 경기가 좋아지고자 이렇게 만약에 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를 빠르게 내려버리게 되면은 주변 국가들이 너무나도 힘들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사실 미국이란 나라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전 세계에서 이제 패권을 가지고 있는 패권 국가로서 이거에 대한 지금 책임을 다해야 되는 나라이기도 하고, 그럼 여기에서 이제 책임을 다하는 거에 있어서는요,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는, 아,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주변 국가들도 돌보면서 여러분들 뭘 해야 되는 거다? 자, 지금 전 세계적인 이런 국정을 운영을 해나가야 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막말로 지금 이 주변 국가인 여러분들 일본이라든지 뭐 우리나라라든지 유럽 국가 이런 국가들이 여러분들 모두 다 먹고 살기가 힘들어지게 되면은 사실상 이제 여러분들 미국 같은 경우도 초반엔 좋아, 좋을 수는 있으나 미국 같은 경우도 이제 우리나라로부터 이렇게 뭐 수출 품목이나 이런 것들을 받아가서 미국 내에서 경제를 운영을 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것들을 할 수가 없게 되고, 게다가 미국이라는 나라는 여러분들 채권을 이제 판매를 하면서 그 나라의 재정을 운영을 하는 나라인데, 이 채권을 여러분들 판매를 하기도 어려워진단 말이에요. 왜? 나라들이 막 먹고 살기가 힘들어지는데 뭔 채권을 사줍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 미국에서도 이런 것들까지 모두 다 살펴본다라고 했을 때는 사실 이번에 영 점 이오 퍼센트 이런 금리만 인하를, 인하를 진행을 해서 자, 이제 원자재의 가격이나 이런 것들을 좀 천천히 올리는 이런 모습도 보여줘야 되고요. 게다가 지금 경기가 여러분들 사실상 굉장히 좀 호조세로 접어들었기 때문에 영 점 오 퍼센트의 금리만 인하를 시켜도 사람들은 이제 흔히 이런 말을 하죠. 먹고 살만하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금리를 동결을 하거나 혹은 영 점 이오 퍼센트 정도의 금리 인하만 진행을 해도 괜찮다라는 이런 의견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주고 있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지금 한 가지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아, 지금 여기서 비트코인이 이렇게 계속해서 가격이 올라가는 것 자체가, 아, 지금 사실 이제 여기서 또 다시 금리 인하가 진행이 되면서 자, 비트코인의 가격이 또 다시 쭉 올라갈 수 있겠구나라는 기대감도 살짝은 섞여 있는 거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여기서 이제 금리가 동결한다라는 이런 식의 방향으로 가게 되면은 제가 봤을 땐 여기 한 육십팔 케이 정도까지는 올라왔다가 어느 정도 저항하고 또 떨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여러분들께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지금 뭐 비트코인이 육십사 케이의 저항을 맞았네, 육십팔 케이의 저항을 맞았네, 이런 것들이 지금 중요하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될 게 아니고, 우리가 정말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건 뭐냐면, 자, 가격이 올라가는 건 올라가는 거지만 결과적으로 떨어지는 이런 상황도 있기 때문에 그 사이에서 우리는 이제 코인 시장에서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진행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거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러면서 이제 그 중간중간에 볼 수 있는 이 수익을 가지고 나중에 이제 코인 시장에서 또다시 이제 하락이 나오면서 저점이 잡히게 되면 그때마다 여러분들께서 비트코인의 이 물량을 모아가시는 게 가장 중요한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자, 게다가 지금 이제 비트코인이 올라가다가 제가 요 육십팔 케이 구간에 있는 저항대 맞아서 좀 떨어질 수 있는 이런 가능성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건 아무래도 이제 이 다음에 나와주게 되면은 이런 오버행 이슈들이 좀 있기 때문에 자, 이제 비트코인도 떨어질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제가 요 이슈에 대해서는 여러분들께 조금만 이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럼 방금 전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제 비트코인이 단기간에 올라가는 이런 모습이 나올 때 우리가 어떤 식으로 좀 이제 꾸준하게 수익을 보면서 이제 비트코인을 추가 매수할 만한 돈을 모아야 되는가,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되고, 자, 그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당연히 알트코인 쪽에서 여러분들 수익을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보시게 되면 최근에 알트코인들의 이런 순환매가 정말 많이들 이렇게 돌아다니게 되면서 우리가 확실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거는, 야, 역시 알트코인들이 우리가 빠르게 치고 빠지는 이런 단타 매매를 진행을 하면은 수익을 낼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자, 그럼 이런 단타 매매를 진행할 수 있을 때는요, 여러분들께서 시장을 하루 종일 쳐다보시고 그러면서 여기에서 이제 수급이 이동을 하는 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서 이 수급을 확실하게 따라갈 줄 알아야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크게 내는 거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시장을 하루 종일 쳐다보는 게 가장 중요한 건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는 이제 회사도 다니고 그러면서 시장을 하루 종일 쳐다보기가 상당히 어렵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단타 성격을 가지고 있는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쫓아가기가 상당히 어려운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그렇다는 건 당연히 여러분들께서 지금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단타 매매를 이어가기가 상당히 어렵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럼 그럴 때는요, 사실 여러분들 대신에 이런 수급의 움직임을 파악을 해주는, 자, 이런 사람들 혹은 이런 프로그램에 여러분들 도움을 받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가 있겠고, 저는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텔레그램방을 하나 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거는 제가 꾸준하게 지금까지 운영을 해오고 있는 이런 텔레그램 방이고요. 자, 보시게 되면 제가 이제 오늘 아침 같은 경우에도 자, 여덟 시 오십삼 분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했습니까? 모스코인 구십일 점 이 원 이하에서 분할 매수해라 라고 이렇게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 모스코인이 여러분들 어떻게 움직였는가 이렇게 또 살펴보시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린 게 여덟 시 오십삼 분이잖아요. 자, 보시면 여덟 시 오십삼 분 제가 요때쯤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했었다? 자, 분명히 요 구십일 점 이 원 이하에서 여러분들 분할 매수를 진행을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때 저에게 이제 메시지 받아가셔서 매수하신 분들 어떻게 됐다? 자, 이렇게 하루 만에 또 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이러한 수익을 또 거두어 드렸다 라고 여러분들 확인을 해보실 수 있겠죠. 그만큼 이렇게 세력들의 수급이 미리미리 들어와 있는 걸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시게 되면 자, 정말 단기간에 큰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충분히 진행을 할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도 당연히 이런 종목들로 매매를 해야 되겠습니까? 안 해야 되겠습니까? 당연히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종목으로 매매를 진행을 하셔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 그냥 이 텔레그램방에 들어오시라 이거예요. 왜? 저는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우리 영상 꾸준하게 시청을 해주면서 채널이 커가는 거에 너무나도 큰 보람을 느끼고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제가 보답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텔레그램방을 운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중에서도 자, 이렇게 나도 그러면 단타 종목을 정말 꾸준하게 잘 받아가서 자, 정말 매일마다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 그러면서 내 계좌를 꾸준하게 불려나갈 수 있는 자, 이런 매매를 앞으로는 계속해서 좀 진행을 해보고 싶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요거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이구육사 공이칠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코인, 자, 코인이라고 딱 두 글자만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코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에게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이번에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여러분들께서 많이들 좀 들어오시고, 자, 그러면서 이런 단타 코인을 꾸준하게 받아가시면서 자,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꾸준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보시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어차피 여러분들이 코인 투자를 하는 거에 대한 목적은 돈이다 라고 했을 때 결과적으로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 있는 이 방법을 찾아보셔야 확실하게 수익으로 이끌어 나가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니까, 자, 요번에 저에게 코인 두 글자 문자 많이 보내셔서 꼭 여러분의 계좌를 확실하게 살아낼 수 있는 매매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요 텔레그램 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아까 제가 여러분에게 이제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여기 위에 육십팔 케이 구간에서 저항을 또 맞을 수 있는 이 이유 중에 하나가 또다시 이제 굉장히 많은 물량이 떨어질 수 있을 만한 이런 오버행 이슈가 있기 때문이다 라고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죠. 자, 뭐 때문에 그러는 거냐면은 사실 지금 이게 여러분들 불확실성 때문에 굉장히 더 커지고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이 불확실성이라는 게 여러분들 어떤 게 커지고 있냐면, 자, 지금 최근에 여러분들 무슨 얘기들이 나와주고 있느냐라고 했을 때 최근에 이제 트럼프 같은 경우는 지금 미국에서 이런 어, 범죄 자산으로 여러분들 압류를 해놓았던 대략적으로 육조 원어치 이런 비트코인을 매도를 안 하겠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 적이 있었단 말이에요. 자, 보시게 되면 이제 비트코인 같은, 아, 뭐냐, 트럼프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을 팔지 않겠다라고 공약을 했으니까 분명히 이 공약을 지킬 겁니다. 왜? 트럼프는 나중에 전략적 비축 자산으로까지도 이걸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들 문제는 뭐냐면 지금 여러분들 계속해서 미국의 이런 지지율이 너무나도 이제 막 왔다 갔다 하는 이런 모습들이 나와주다 보니까 이게 만약에 해리스가 대통령이 된다라고 했을 때는요, 사실 요거에 대해서 이제 굉장히 많은 물량이 순간적으로 쏟아지는 오버행 이슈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사실 이게 대선이라는 게 정말 끝나기 전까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진짜 해리스가 대통령이 됐어. 그래서 진짜 여기에서 많은 물량이 이렇게 어 뭐냐 쏟아져 나오게 되면은 순간적으로 여러분들 비트코인 이 시장 자체가 마이너스 한 십 퍼센트 정도는 급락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자, 과거에 여러분들 오태민 교수께서 뭐라고 말씀을 하셨었냐면은, 자, 지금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얼마 전에 이제 이런 좀 그 이거 관련해서 다큐 또 프로그램도 이제 나왔었기 때문에, 자, 지금 이 사토시 나카모토에 대한 이런 내용들이 굉장히 좀 사람들이 관심이 많아지고 있어요. 그쵸? 자, 근데 이 사토시 나카모토 같은 경우가 지금 이제 이 사람의 계좌에서 여러분들이 움직이지 않는 요 백십만 개의 비트코인이 만약에 시장에 떨어지게 되면은, 자, 지금 만약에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시장에 정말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가량 빠질 수 있다 라는 이런 얘기가 나와주고 있거든요. 대략적으로 여러분들 이 정도의 물량이면 이제 거의 뭐 한 돈이 백조 원가량 되는 거니까 당연히 이제 그 정도 어마어마하게 큰 시장의 하락을 불러일으킬 수 있겠죠. 자, 근데 이제 만약에 미국이라는 나라에서 요 육조 원 정도의 이런 지금 물량을 한 번에 풀어 던지게 되면은, 자, 여기에서도 이제 마이너스 한 십 퍼센트 정도는 하락이 나올 수 있다는 걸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만큼 지금 이렇게 오버행 이슈가 여러분들 확실하게 아직까지는 좀 남아있는 이런 지금 비트코인의 불확실성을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 지금 여기서 순식간에 육십팔 케이를 뛰어넘어서 여러분들 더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이런 상승은 사실 좀 제한적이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진짜 실제로 육십팔 케이까지 넘어가는데 여기서 만약에 어 이제 미국 입장에서는 올라가면 좋잖아요. 그럼 여기서 매도를 할 수 있는 거예요, 해리스는. 그쵸? 그러면서 이제 이 돈을 가지고 미국에 있는 부채를 삭감을 시킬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왜? 미국의 부채가 지금 어느새 오경이 넘었기 때문에. 그럼 이런 이슈들로 인해서 사실 비트코인의 상방이 제한이 됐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요번에 요 육십사 케이 구간에는 일 차 이 저항대를 한 번에 돌파하지 못하는 이런 모습처럼 육십팔 케이는 이 저항대를 또 한 번에 돌파하지 못하는 이런 모습도 보여줄 수 있는 거다라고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게다가 우리가 또 한 가지 생각을 해야 되는 게요. 최근에 여러분들 어떤 얘기들이 계속 나와주고 있냐면, 자, 지금 이제 마운트곡스가 상환이 연기가 되게 되면서 사실상 이제 비트코인 관련해서 지금 이렇게 훈풍을 불러 일으켜줄 수 있는 거고, 게다가 지금 중국에서 계속 꾸준하게 경기 부양이나 이런 것들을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비트코인 시장은 여러분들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유동성이 더 들어올 수 있겠다라고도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결과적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 거는 단기간에 여기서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지금 상승의 폭이 육십팔 케이 정도로 제한이 되어 있기는 하나, 자, 여기서 어느 정도 또다시 하락이 나오면서 상승이 나오게 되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런 우상향 추세가 꾸준하게 이어지게 되면서 또다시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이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자, 결과적으로 여러분들 비트코인이 하락이 나온다 하더라도 털리지 말고 물량을 더 꾸준하게 모아 가셔야 되는 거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불확실성들이 자, 이래 이렇게 십일월 이후에 점차적으로 이제 사라지게 될 때 정말 본격적인 이런 어, 우상향 추세가 계속 계단식의 상승으로 나오게 될 거니까요. 여러분들께서 이 비트코인 상승에 맞춰서 확실하게 수익으로 이끌어 나갈 수 있는 매매를 꼭 진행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우리 돈이 되는 코인 구독자 시청자분들을 항상 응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항상 이 응원에 힘입어서 꼭 수익을 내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비트코인이 여러분들 꾸준하게 올라가기 시작을 할 때는요, 당연히 그 뒤로 알트코인들도 이제 따라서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자, 근데 그 알트코인 중에서도 확실하게 올라갈 수 있는 이런 대장의 역할을 맡는 그런 알트코인들이 분명히 있을 건데, 자, 그러면 이 알트코인들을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좀 잡아내실 수 있는 건지 요 방법에 대해서 하나만 좀 말씀을 드려보고 영상을 마무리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한 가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게 바로 요 히든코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자, 히든코인이란 건 말 그대로 이제 이렇게 비트코인의 가격이 움직일 때, 자, 그 뒤를 따라서 굉장히 많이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이런 알트코인을 우리가 히든코인이라고 하는데, 저 뭐 아시겠지만 알트코인을 추세 한번 타고 여러분들 올라가기 시작을 했을 때는요, 거의 뭐 다섯 배, 열 배 이렇게 올라가는 코인들도 충분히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럼 저는 요번에 이 코인이 어디에서 나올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냐면 바로 요 에이아이 인공지능 코인에서 나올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냐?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이렇게 어, 미국의 대선이 점점점 다가와주고 있는 상황에서, 자, 지금 지지율이 너무나도 박빙이다 보니까 어느 한쪽에다가 우리가 투자를 하기가 조금 이렇게 상당히 어, 리스크하다라고 여러분들 볼 수가 있겠어요. 그쵸? 그렇다라는 거는 이제 어느 한쪽 후보에다가 투자를 진행을 하는 것보다 두 쪽 두, 누구나 대통령이 되, 됐을 때 누가 됐는지 간에 올라갈 수가 있는 이런 섹터에다가 우리가 투자를 하는 게 맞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 중에 제가 지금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는 게 바로 에이아이라는 거죠. 실제로 최근에 에이아이 관련해서 이렇게 투자 금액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고 이러면서 조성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에이아이 관련해서는요, 충분히 여러분들이 모멘텀을 받으면서 강하게 올라갈 수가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해보실 수가 있으니까, 그럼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야 되는 건 뭐예요? 당연히 이 에이아이 관련되는 코인을 지금은 잡아봐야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게 바로 이 코인입니다. 보시면 이천이십삼 년 저점에 했을 때 세력들의 물량을 강하게 매집을 했고요. 자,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반감기 고점 그리고 내려가고 있는 이런 하락에서도 세력들의 매도 물량이 나오지 않는 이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줬단 말이에요. 그 말은 즉슨 여기에서 이제 세력들이 자신들의 물량을 매도하지 않고 잔류를 하고 있다라는 건데, 이유가 뭐겠습니까? 더 크게 상승을 시킬 수 있을 만한 이런 어, 자신감이 있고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이 어, 지금 물량을 매도하지 않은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시면 되겠죠. 그렇다라는 거는 우리가 당연히 이 종목을 지금부터 모아가게 됐을 때 결과적으로 정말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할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제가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모두 공유를 드리겠다 이 소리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어떻게 하면 받아가실 수 있냐? 자, 요거 제 개인 전화번호인데 공일공 이구육사 공이칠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히든 자, 히든이라고 딱 두 글자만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요 히든 종목을 다 여러분에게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이번에 요 히든 코인 정말 여러분들께서 어, 정말 많이들 받아가셔서 결과적으로 이렇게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런 매매, 그러면서 여러분들 계좌를 확실하게 돌려 세울 수 있는 이런 매매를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어차피 코인 투자라는 게 여러분들 다 돈 벌려고 하는 거고, 자, 여러분들께서 이 돈을 벌어갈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고 했을 때는 당연히 그거에 따른 액션을 취하셔야 여러분들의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는 거니까, 자, 이번에 요 히든 코인 정말 많이들 받아가실 수 있는 이러한 매매 꼭 진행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자, 이제 어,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